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줜입니다. 이거 마이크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그냥 디제이아이만 꼽아놓은 거예요. 오늘 영상 제목 번아웃을 어떻게 극복했나인데, 사실 번아웃을 극복했다고 하기에는 번아웃 이전의 어떤 업무량으로 돌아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때 퍼포먼스를 내기는 어려워요. 이제는 그런 몸이 안 됩니다. 뭐 엄청난 의지와 동기가 있으면 될 것 같긴 한데 그런 동기가 안 생길 것 같다는 게 문제예요. 아무튼 그래도 심각했던 번아웃은 지나간 것 같고 몇 차례 짧은 번아웃 그리고 긴 번아웃을 겪으면서 어, 이런 주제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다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제가 뭐 정신과에 대한 전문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영상이 괜찮을까 싶었는데, 뭐 아무래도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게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저도 이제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보면서 많이 위안을 얻었어가지고 저의 이야기를 좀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또 제가 어떻게 해서 번아웃에서 빠져나왔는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는 저에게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지식을 얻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 사례들을 또 보기도 하고 많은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도 하고 또 직접 정신과 병원에 가서 많이 이야기를 나누고 했는데, 뭐 사실 가장 좋은 건 전문가를 찾아가서 이야기를 나누고 하는 거겠지만 어쨌든 결국 그래도 고쳐야 하는 건 자기 자신이고 자기 자신의 케이스와 굉장히 유사한 정보들을 많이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인터넷에서 번아웃이라고 검색을 해서 쉽게 얻을 수 있는 많은 정보들은 대부분 뭔가 우리 이야기 같지가 않은 것들이 대다수예요. 이 번아웃에 대한 정의를 살펴보면 과도한 업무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극심한 피로감과 무기력함을 느끼는 상태라고 정의됨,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 딱 봤을 때 나 과도한 업무 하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여기서 지쳐버리면 나 너무 나약한 거 아닌가? 나보다 훨씬 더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그럼 나는 번아웃이 아닌가? 이런 좀 착각에 빠지기 쉬워요. 또 번아웃에 빠져버린 내 자신이 굉장히 안 좋아 보이고 자존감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생기죠. 번아웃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평소와는 많이 다르게 일의 업무 효율이 많이 떨어지고 그 상태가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거, 뭐 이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과도한 업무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거라서 제대로 판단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최근에 일을 엄청 많이 했건 적게 했건 간에 어쨌든 오랫동안 내가 해왔던 일이 갑자기 많이 손에 안 잡히고 기분도 굉장히 다운돼 있고 그러한 증상이 정말 짧게는 한 달 그리고 그 이상 가는 게 번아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업무량이 상대적으로 적더라도 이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 많고, 또는 내가 업무에 굉장히 애정이 있었는데 애정이 사라져버리는 뭐 그런 일이 있어도 쉽게 번아웃에 빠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번아웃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때우기식으로 어떻게든 그냥 잠깐 쉬고 넘어가고 그러다 보면 반드시 번아웃이 두 번째 오고 세 번째 오고 계속 여러 차례 나타날 수 있는 게 저의 경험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옛날에 번아웃이 한번 났는데
여러분, 제가 쉰다고 했었죠? 웬만하면 영상 안 만들려고 그랬는데 이 카메라는 진짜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한 달 정도 왔었어요. 근데 한 달 번아웃이 왔는데 일에 복귀한 건 한 이 주 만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지금 생각하면 업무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렇게 나는 업무가 많지 않은데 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왠지 일이 좀 싫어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크리에이터고 내가 유튜브 하는 게 재밌고 좋아서 하는 게 굉장히 컸기 때문에 처음 번아웃이 왔을 때는 굉장히 이상했어요. 왜냐면 일이 싫어졌거든요. 일이 싫어지고 일에서 좀 피하고 싶고 사람 만나는 것도 좀 싫고 그런 기분이 굉장히 낯설어서 어, 잠깐 쉬어야겠다 하고 아주 잠깐 이 주. 이 주면 굉장히 긴 것 같죠. 근데 이 주면 사실 많은 직장인들이 쉬는 걸 상상하기조차 힘든 그런 기간이긴 하죠. 어쨌든 그 정도 쉬고 복귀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의 일하던 양으로 돌아갔는데 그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삼, 사 개월 뒤에 두 번째 번아웃이 왔어요. 근데 그때는 굉장히 길게 왔습니다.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쉬었던 것 같아요. 두 달 정도 쉬니까 사람이 좀 더 센치해지고 어, 이전처럼 일을 좀 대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을 그냥 적당히 하는데 그 당시에는 적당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도 일을 많이 하긴 했습니다. 그러자 세 번째 번아웃이 또 온 거예요. 그때는 한 육 개월 정도 굉장히 힘들었고 육 개월 동안 쉬진 않았습니다. 육 개월 동안 일을 천천히 했어요. 그리고 한 육 개월 지나서 또 일을 전처럼 열심히 했죠. 그러고 나서 장기 번아웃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제 일을 이전처럼 완전히 사랑할 수가 없고 유튜브는 보기도 싫고, 저 요즘도 유튜브 스튜디오를 잘 안 보거든요. 뭐 습관처럼 보고 있긴 한데 막 자세히 보고 그러진 않습니다. 대댓글도 좀 남겨야 되는데 죄송하네요. 그래서 장기 번아웃 시작되고는 뭐 기간을 셀 수 없는 만큼 사실 뭐 지금까지 계속 쭉 유지가 되어 오고 있는데 완전히 내려왔다기보다는 살짝씩 올라와서 지금은 많이 좋아진 상태예요. 그래서 일도 나쁘지 않게 하고 있고, 이런 과정들을 겪고서 제가 얻은 결론은 어, 번아웃을 겪은 다음에 이전처럼 똑같이 돌아가려고 하면 무조건 다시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특별한 동기가 있으면은 돌아갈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일을 꼭 해야만 하는 정말 큰 외부적인 동기가 있거나 아니면 일이 엄청나게 재밌거나 뭐 그렇다면 이전의 퍼포먼스로 돌아갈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그런 동기가 없어졌거든요. 사실 번아웃에 빠지는 이유는 굉장히 명확하다고 생각해요. 일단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업무량을 넘어서서 업무를 했을 때, 그리고 내 삶에서 다른 즐거움을 찾는 게 아니라 일에서만 내가 즐거움을 찾는 그런 경우에 번아웃이 오기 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이어트도 사실 체중 관리라는 게 쭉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딱 다이어트 할 때만 하고 다시 이전처럼 먹는다. 그럼 다시 돌아가겠죠. 그것처럼 번아웃도 똑같은 것 같아요. 번아웃은 마치 체중이 확 불어나는 나의 식습관의 결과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내가 업무를 감당하기 힘든 만큼 하면서도 내 삶에 이것저것 문화를 즐기거나 즐거움을 찾는 그런 행위를 소홀히 했을 때, 그때 번아웃이 찾아오는 거지, 번아웃이 찾아왔을 때 조금 쉬고 어, 다시 이전처럼 돌아가서 또 일만 하고 일 많이 하고 그러면 다시 번아웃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전으로 돌아가려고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예요.
특히 저처럼 크리에이터의 경우에는 정말 정말 많이 번아웃을 겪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크리에이터뿐만이 아니라 일을 좀 사랑하는 사람들, 일에 정말 애정이 있고 일에서만 정말 많은 희로애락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일수록 번아웃을 잘 느낍니다. 그 이유가 저는 일단 일을 많이 하기가 쉽고 뭐 출퇴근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에 칠 일을 팔 일을 일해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일이 재밌다 보니까 다른 취미 생활을 잘 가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일이 항상 잘 되면 정말 좋겠지만 일이 항상 잘 될 수는 없단 말이에요. 일이 잘 될 때는 너무 재미있는데 일이 살짝이라도 꺾이고 혹은 일의 상승세가 멈추는, 그러니까 상승이 아니라 그냥 유지되는 것만으로도 이러한 사람들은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번아웃에 빠지기 쉽게 되는 거죠. 저도 방금 말한 것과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번아웃에 빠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옛날처럼 많이 일하지 않고 또 일 말고도 다른 즐거움을 많이 찾으려고 하고 있어요. 뭐 제 최근 일 년 정도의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일본 여행도 굉장히 많이 가고 일본어도 배우고, 왜냐면 오타쿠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 취미생활도 많이 즐기고 또 요즘은 밴드도 하면서 기타도 치고 또 여름이니까 서핑도 하고, 올해는 못 갔는데, 그리고 사람들도 만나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면서 내 삶을 조금 더 풍요롭게 일 말고도 다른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번아웃이 일반적인 직장인분들은 많이 걸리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일단 당연히 일 힘들죠. 어렵죠. 그런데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고 딱 일은 그 시간 안에서만 신경을 쓰고 그 이후에서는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놀고 혹은 취미를 갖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번아웃에 빠지지 않는데, 거기에서 일의 즐거움을 느껴서 내가 일을 좀 더 더하고 야근을 하고 회사에서 시킨 일보다 더해서 성공하고 좋죠. 좋은데 그게 이어지면 어느 순간 나의 상승세가 꺾였을 때 번아웃이 오기 쉽다는 거예요. 어, 저는 그래서 이 정말 워라밸, 일과 내 삶의 밸런스를 맞추는 게 번아웃 치료의 핵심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나를 지탱하는 것이 일밖에 없다라고 많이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음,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긴 하지만 비디오 클래스가 어떻게 돼도 물론 돈을 벌기 <laughs> 힘들겠지만 옛날에는 돈뿐만이 아니라 비디오 클래스는 정말 나의 모든 것, 정말 이건 내가 일궈내온 나의 유일한 거고 이걸로만 나를 평가받고 나란 하지원이 비디오 클래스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니까 나도 이거를 제대로 유지하고 싶어 라는 바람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바람이 어, 정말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사실 돈만 <laughs> 제대로 벌 수 있다면 비디오 클래스가 없어져도 크게 뭐 좀 슬프겠지만 옛날만큼 슬프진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드니까 오히려 되게 자유로워진 느낌이 들어요. 뭐 그래도 여전히 비디오 클래스는 제 자식 같은 존재로 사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많은 분들이 이 번아웃이라는 키워드를 보고 들어오신 만큼 번아웃 때문에 좀 힘드신 경험이 있는 분들이 봐주셨을 텐데요. 이 번아웃이 한두 번 오는 건 괜찮은데 세네 번부터는 정말 장기적인 정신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게 정말 우울증, 다른 정신과적 질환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빨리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얘기하는 하존의 하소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썸네일 포즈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아웃 탈출 무슨 모션을 해야 되지? 뭐 이런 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